오, 뭐야?
어, 민규 씨.
레드카펫, 레드카펫.
와, 신나게.
슈퍼모델, 배우, 그리고 아이돌까지. 안녕하세요. K그룹 케빈 칠사 소속 연습생 정민규입니다.
무대를 한번 볼까요?
네.
<clears throat>
Hey girl.
Take it home tonight. Oh. Take it home tonight.
뭐지? 이 껄렁껄렁함은?
Oh yeah.
뭐지?
네가 나타났어 나에게 무관심인 척 아닌 척 하는 게 좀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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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맘은 안 그래 안 그래 안 그래 내게 눈빛을 줬다 뺐다 다 보이는 네 속마음에 나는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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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 yeah.
아, 어떡하냐. 어, 겁나 매력있어.
십 분 뒤에 저 앞에서 너를 분 뒤에 저 앞에서 너를 기다리고 있을게 있을게. It's alright. 우리 집으로 가자.
되게 오묘한데 그 동작가 되게 헐렁하거든요? 근데 그거를 똑바로 안 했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어, 되게
민규 씨 괜찮으면 한번 둘이 같이 한번 해볼까요?
아, 네, 괜찮습니다. 아, 심지어 옷도 빨간 파랑이야. 신발을 왜 벗어요?
아니, 너무 미끄러워가지고.
맨발? 아니 아니 너 무대 때 맨발을 하지 왜 남의 무대 때 맨발을?
너무 맨발.
약간 다른 집이야, 다른 집. 근데.
후하. 노래할 것도 아닌데 왜 목을 풀어?
야, 두 개 괜찮다. 춤 잘 춰, 잘 춰 보여.
와, 멋있어.
여보세요?
엄마. 어, 나 촬영 중이야, 근데.
응?
촬영 중이야.
어디?
촬영 중이라고, 지금.
어디?
촬영 중이라고! 엄마 뭐 하고 있었어?
엄마 술 마셨는데? 술 마셨는데?
술 마셨다고? 아니.
그럼 바로 볼까요?
네. 파이팅.
네.
와, 나 물어볼게. 무대 가진 것 같아. 너가 나에 대한 모두에 대한 존재인 것 같아.
아, 내가 보고 웃으면 안 되는데.
죄송합니다.
너 이 절 어떡할 거야?
아, 오늘, 오늘 방금 이 절 배워가지고.
아니, 가사를 몰라서가 아니잖아. 너 하는 게 숨을 못 쉬, 죽을 것 같던데? <laughs> 나도 죽는 줄 알았어.
노력하겠습니다.
굉장히 아스팔트 같은 기본기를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스팔트를 뚫고 나오는 풀을 준비했습니다. 우리의 잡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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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규! 민규! 네? 민규!
예!
키 안 눌려, 키 안 눌려.
Okay, change.
민규 간다, 민규 간다.
Here we go. Five, three, two, one. Oh!